Bottom ward 박혔어?
No heal? 아니, 안 박혔어.
오케이, 가는 중.
근데 풀은 있어, 쟤.
뒤로 돌아간다.
오케이.
top이요?
딴 거 같은데? 땄다 이거.
우리 정기적으로 들어요.
들어간대. 아, 쟤.
플래시.
아, 대포 출발.
두 개 다 뺐다.
마비.
아, 나 가슴 찢어져.
합창이었어요.
플래시.
오케이. 둘 다 노플.
응.
Bottom 둘 다 풀만 빠진 거야?
응, 플만 빠졌어.
지금 걔 평타 때리면은, 패시브 평타 때리면은 mana 차요.
역시 와드한 거 같아.
바위게 먹고 늑대 먹으러 갈게요.
이렇게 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벤유야, 그거 알아?
뭐?
얘네 아직도 와드 안 했다?
아, 그래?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생각해?
저거는 나에 대한 모욕인 것 같은데?
그니까.
어. 아.
가자. 왜?
가자.
들어와, 그냥.
어.
가자.
이거 요거부터 할게.
들어보자. 어, 둘 다 노플이니까.
어.
그냥 있으면 잡은 듯? 나이스, 그거지.
나이스.
그거다, 배.
고고이디. 이 맛에 정글한다 의미가.
석점.
Bottom도 이기고 있긴 함.
오케이.
정글발로.
아니, 대포,
나 드래곤 쳤다.
오케이, 편하게 쳐. 근데 거기 와드인 거 알지? 라인 계속 밀게, 우리. Top 무리하게.
아, 와드 아닌데?
어? 와드 아니라고?
뭐야. 왜, 어디 와드야?
거기, 여기 와드라 했잖아, 아까.
아, 뭐야, 음파.
오빠 말했으면 잡는 건데. Bottom 못 올라가주나?
탈진 있어. 에이, 까비.
잡았다, 이거.
아, 배리어까지.
이거 버려.
뭐야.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어?
좋아요. 뭐야, 얘?
방어 거리 줄 수 있어? 아, 이거 안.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하지 말자.
아, 여기 좀 붙어 있었으면 딱 잡고 방어. 까비.
아, 뭐, 어차피 모르지.
아카리님, 그거 top은 그냥 1대1로만 계속 놔두면 이길 수 있죠?
일단 미드 미하거든?
어. 아니, 근데 제가 그 뭐지? 이쪽에 나중에 핑크 하나 박아드릴게요. 레드 먹고 박아드릴게요.
아, 얘네 지금 못 가. 우리가 지금 못 막아.
잠깐만.
이거 잡아. 이거 먼저 잡아. 우린 못 간다.
아. 아!
괜찮아?
나 죽었는데? 지금 살아?
별로네.
나이스. 잡았다. 아, 그건데? 뭐야, 얘. 죽나? 오씨.
이거 노플.
아, 저 볼배였는데?
볼배였어.
이거 같이 밀어줄래?
어.
같이 밀고 집 가자.
둘 다 여기 있어요.
응?
럭스 미야.
응. 럭스, 내 쪽이야?
bottom 집 갔어.
응.
어? 잠깐만, 이거 땡긴다.
아카리 살짝 내려와 볼래요?
내려.
어떻게 할래?
아칼리 내려와, 아칼리 내려와, 아칼리 내려와.
예.
볼베 온다, 볼베 다 왔다, 거의.
어.
미드다.
나이스. 이거 얘 방어?
이거, 아, 이거.
아, 좋아.
가자, 가자, 가자.
도망가, W 쓰고, 딱 넘어가. 아이,
나이스.
2대2긴 하다. 아, 근데, 좀, 아.
방어 좋았다.
안 맞았으면 책임다.
Bottom. 나 bottom 내려갈게.
나도 가는 중.
아, 아깝다. 커져라 뺐다. 힐도 뺐어.
어.
저게 룰루 노플이거든? 실도 없고.
나이스. 나이스.
블라디궁, 블라디궁, 블라디궁!
여기까지.
오케이.
바로 쳤다.
근데 top이 듣고자. top이 럭스 어딨어?
응, top 이득. 저건 밀었다, 저러면. 럭스는 안 보여.
아, 그거 포탑골드 끝났다.
전령.
전령 깔고 밀면 되겠다.
나 이거 두꺼비 간다? 안 싸울 거지, bottom? 아, 싸운다.
아, 안 싸워. 아, 잠깐만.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와드 박아줘. 잡았는데?
다 따자.
어.
킬 나 줄 수 있어?
어. 아, 킹 나 줄 수 있어 할 때 이미 평타 나가고 있었어.
이건 줄만, 근데 이건 줄만하긴 했다.
전령 솔직히 나.
줄만하긴 했는데, 뭐 주기 싫었어요. 뭐 어쩌라고요. 아, 미안해. <laughs> 그래, 그에 이거 블루.
아까 5,000원 아까 몇 개,
아, 나 저 핑크 때문에 CS 하나 못 먹었네. 어, 뭐야. 아, 이거 볼배 온 거 같은데, 이거?
뭐야.
볼베 궁 없는데? 해보던가.
방금 불러줬어.
유미 궁, 유미 궁!
아니, 방금 불러줬어.
나 줄 수 있나?
어.
아, 미안.
아, 어쩔 수 없다.
나이스. 나 방어 줄게.
어. Bottom.
이거 오면 싸우자. 오면 싸우자.
어.
준다, 준다.
응. 그럼 뭐 줘야지.
오는 거 볼게요.
블루도 뺐다.
이거 유미, 이거 리신한테 힐 좀 주세요. 형님? 형님 배그하고 계신데?
<laughs> 아, 진짜 또 C 배그 회장님 하고 계시네.
잠깐만.
걔 풀까지 뺐어.
오케이.
아, 근데 우리 유미 힐은 안 주나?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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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유미 힐.
<laughs>
하필 또 먹으러 왔어.
쟤 내가 보기엔 주무시고 계시는 것 같은데?
블루 뺏어 먹으려고.
컷! 깔끔! 전 이거 깰게요. 감히 석전파.
원딜이 진짜 못하긴 한다.
감히.
감사합니다.
자냐, 어때? 정글 캐리 달달해?
뭔 개소리야.
네, 미드 차이요.
보통 현상금이 얘기를 해주지 않나?
BJ 요정도님 함께 끌어올려보세요.
아이고, 우리 BJ 요정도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그 리신방입니다. 그 리신방입니다. 네.
이게.
깔끔하게 승리 가져갑니다.